네, 얼짱의 보험학교 운영자 일자장 박병기입니다. 어, 오늘 그 절기상 처서라고 하죠. 이제 거의 가을로 어, 가는 문턱인데 낮에는 아주 많이 덥습니다. 네, 저녁에는 조금 선선해서 기분이 조금 나아지는 듯도 하고, 그 오늘은 그 보험 리모델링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리모델링, 이거 워낙 이제 보험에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단어를 많이 예, 접해 보셨을 테고, 또 뭐 저기 설계사분들 통해서 뭐 방, 뭐 보험 케이블 방송, 뭐 유튜브 뭐 많죠. 이 보험 리모델링이라는 단어를 언급하고 뭐 하시는 분들도 많고. 근데 도대체 이게 진짜 제대로 된 보험 리모델링이 되는 건지 이, 좀 의심스러울 때가 일단 많습니다. 우선 그 보험 리모델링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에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, 예, 보장, 본인이 이제 가입하고 있는 보험의 보장 분석을 통해서 좀 혹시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좀 메꾸고, 너무 좀 과하게 책정되어 있는 부분은 조금 줄여서 그 합리적인 예, 보험 구성을 뭐 하겠다는 예, 거죠. 갑자기 이 합리적이라는 할 때 합자가 한자가 생각이 안 나네요. 네, 그렇습니다. 그런데 이게 사실은 이 보험 리모델링이라는 이 그 자체가 굉장히 그 신중해야 되고 어려운 일이에요. 또 이제 그 설계사분들이 그 보험 리모델링이라고 하면은 어 몇 가지 그 어떤 지식을 통해서 조금 단점, 보험 그 가지고 있는 보험 상품의 단점을 되게 부풀려서 심소공대해서요. 그 다음에 장점은 조금 뭐 뭉개, 뭉개고 해서 그 보험을 해약하지 말아야 될 보험을 해약하는 경우도 많고, 어, 그 실제 가입자가 꼭 가져가야 될 보험을 없애는 경우도 참 많습니다. 그래서 그렇다면은 보험 소비자들은 사실 보험 전문가가 아닌데 그럼 어떻게 예, 거기 설계사들 하는 말이 진실인지 그런 걸 판별하기가 어려우니까 우리는 좀, 제가 그래서 보험 리모델링 기준 세 가지를 좀 말씀을 예, 드리려고 해요. 요 세 가지를 우선 그 기억하고 있으시면은 예, 여러 가지 뭐 이분 저분한테 상담을 받더라도 어, 자기만의 기준을 갖고 있으면은 좀 억울하게 예, 안 당할 수 있겠죠. 자, 우선 첫 번째로 납기가 예를 들면 반 이상, 뭐 삼분의 이 이상, 반 이상 이렇게 지났으면 보험 해약에는 조금 신중을 기해야 합니다. 무슨 말이냐? 예를 들면 내가 그 보험 상품을 이십 년 납 팔십 세 보장 상품을, 어, 가지고 있어요. 삼십 세, 뭐 예를 들면 삼십 세인데, 그러면 요거는 이제 내가 보험료, 같은 보험료, 동일 보험료를 이십 년을 내면은 팔십 세까지 예, 보장을 받을 수 있는 거죠. 삼십 세에 보험을 가입을 하면은 오십 세까지 납입을 하면은 팔십 세까지 내가 예, 보장을 받을 수 있는 거죠. 그런데 내가 납기를 지금 한, 한 십오 년 정도 냈어요. 십오 년 납. 앞으로 이제 한 오 년이 남았어. 이럴 경우에, 에, 지금 그 건너온 다리가 삼분의 이고 지금 남은 다리가 삼분의 일이라고 했을 때, 이럴 때는 보험 해약에 신중을 해야 된다는 거죠. 이 상품이 설사 좀 뭐 단점이 좀 크다고 하더라도 이미 납기가 십오 년 이상 냈고, 그 다음에 앞으로 오 년만 더 내면 이 보험을 팔십 세까지 보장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면 이 상품이 혹시 좀 단점이 있는다 치더라도 요거는 좀 보험 리모델링 할 때 좀 신중을 기해야 되는 겁니다. 무조건 뭐 팔십 세 보장이니까, 요즘 백 세 시대인데 팔십 세 보장이니까 해약해야 된다라고 말하는 뭐 설계사분들 많이 있지만 꼭 그런 건 아닙니다. 그래서 우선 납기가 많이 지났고 이제 얼마 안, 납기가 좀 오래 지난 거, 반 이상 지난 거는 해약에 일단 신중해야 된다. 네, 요거를 우선 말씀을 드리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그, 그 갱신형, 비갱신형 상품 선택에 좀 신중을 기해야 됩니다. 이게 뭐냐, 갱신형, 비갱신형은 간단하게 뭐 다 아시겠죠? 설명을 드리면, 갱신형은 일정 주기마다 보험료가 변동이 되는 거죠. 예를 들면 삼 년마다, 삼 년 갱신형 상품이다 그러면 삼 년마다 보험료를 다시 산정을 해요. 그러니까 보험료가 에, 삼 년마다 계속 변하는 거예요. 나이가 드니, 드니까 뭐 그냥 계속 보험료가 거의 오르는 경우가 많죠. 비갱신형은 아까 이십 년 납 뭐 팔십 세나 백 세처럼 같은 보험료를 일정 기간 내면 팔십 세나 백 세까지 보장을 받을 수 있는 보험료 변동이 없는 상품을 비갱신형 상품이라고 해요. 근데 이제 그 시중에는 이 갱신형 상품은 무조건 나쁘다, 그래서 해약을 해야 된다라고 어, 저기 안내하는, 뭐 안내해서 그 보험을 리모델링을 하는 설계사분들 많은데 꼭 그렇지는 않다는 겁니다. 예를 들면, 어, 내가 우리 부모님이 다 두 분이 암 치료를 받으셨던 이력이 있으시고 고생 많이 하셨고, 나도 그래서 부모님 둘 다 암 치료를 있으시고 생활 습관도 다 비슷하고 하니까 나도 아무래도 암 노출이 많이 걱정이 되고, 부모님이 암 때문에 워낙 그 심적, 정신적, 뭐 경제적 고통을 많이 받았다. 그래서 나는 이 암 보장에 대해서 아주 많이 보장을 갖고 싶다. 그래서 나는 암 진단비를 예를 들면 한 일억 오천 정도를 어, 준비를 하고 싶다. 그럼 했을 때 이걸 다 예를 들면 보험료 변동이 없는 비갱신형으로 어, 준비를 하려면 이게 적지, 아주 적지 않은 금액, 그 이십만, 삼십만 원 보험료가 나올 수도 있어요. 나이에 따라서. 그러면 암보험 단일 암보험 하나 구성하는데 그렇게 보험료를 많이 투입을 해버리면 다른 전혀 다른 보장을 또 전혀 못할 수도 있죠. 그러니까 뭐 세상 질병이 암만 있는 건 아니죠. 치매도 있을 수 있고 뭐 뇌졸중이 있을 수도 있고 다른데 다 같이 전체적으로 그 보장을 준비를 해야 되는데 요 하나만 준비를 할 수도 없는 거잖아요, 현실적으로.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어 뭐 예를 들면 일억은 뭐 갱신형으로 준비하고 오천만 원은 비갱신형으로 준비한다든지 아니면 반대로 할 수도 있고요. 보험료 좀 여유가 있다면 이런 식으로 갱신형 비갱신형으로 혼용을 같이 포트폴리오 구성을 해서 충분히 예, 활용을 하실 수 있어요. 그래서 무조건 갱신형은 보험료는 나, 나쁘고 비갱신형은 좋다, 갱신형 갖고 있는 거 다 없애라 라는 예, 보험 리모델링은 옳지 않다라고 일단 두 번째 기준 말씀을 드리고, 세 번째 기준은 뭐냐? 세 번째 기준은 본인이 이미 질병의 사고에 노출돼 가지고 병원 이력이 있으신 분, 병력상 병력이 있으신 분들은 좀 특히 신중을 기해야 된다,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. 그러니까 내가 보험가입 이후에 그 예를 들면 고혈압 약을 계속 먹고 있다, 진단을 받아서 고혈압 약을 먹고 있다, 이럴 경우에는 기존에 뭐 고혈압 관련돼서 뭐 뇌혈관 질환이라든지 심장 질환이라든지 이런 것들 진단비가 우선 구성이 되어 있다고 했을 때, 요거는 요런 보험은 지금 다시 고혈압약을 먹고 있기 때문에 다시 요 관련된 보장을 물론 가입을 하실 수 있는 상품도 있긴 있습니다만, 뭐 고혈압에 대해서는 보장을 안 해준다든지 이런 그, 그 가입자한테 불리한 조건이 생길 수도 있다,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본인이 보험 가입 이후에 어떤 뭐 저기 병원 치료를 받았거나, 물론 이 해당 사항이 고지 의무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보험 가입하는데 특별한 지장이 없다면 그거는 별 문제가 없습니다만은, 본인이 그 병원 다닌 이력이 있고 이게 보험 가입 시 그 어떤 그 부담보라든지 그런 불이익이 받을 수 있는 상황이라면 이때는 역시 보험 리모델링에 신중을 기해야 된다. 아, 이걸 좀 말씀을 드릴게요. 보험 리모델링이라는 게 사실 굉장히 에, 그 어렵고 골치 아픈 일이에요. 개인이 예, 그 처한 상황도 다 다르고 기준이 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, 그런데 무작정 뭐, 뭐 몇 가지 이유를 들어서 나쁘다고 이렇게 해서 하는 게 아닙니다. 제가 가끔 보험 상담을 하다 보면, 보험 리모델링 같은 상담을 하다 보면 저한테도 제가 굉장히 그런 보험 리모델링이 어렵다라고 말씀을 드리면 내가 실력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꽤 있는 것 같아요. 그렇지 않습니다. 굉장히 신중을 기해야 되는 일인데 이런 기준을 예, 가지고 어, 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제가 다, 마지막으로 한번 다시 정리를 할게요. 우선 보험 리모델링은 굉장히 어렵고 신중해야 될 일이고, 어, 보험 리모델링 할 때 세 가지 기준 정도를 꼭 가지고 있어라. 첫째는 납기가 이미 그 반 이상 지나고 꽤 많이 지나서 이제 얼마 안 남았다고 하면 이 역시 보험상품 해약에는 신중해야 된다. 두 번째로 갱신형, 비갱신형 어떤 게 옳고 그름은 아니다. 갱신형이 어떤 부분은 유리한 부분도 있고 비갱신형의 어떤 부분은 아, 유리한 부분이 있어요. 그러니까 갱신형은 뭐 말씀드리지만 보험료가 저기 매년 저 일 년에서 삼 년마다 변경되기 때문에 보험료 아주 저렴하게 보장을 높게 갈 수 있는 장점이 있죠. 반면에 보험료가 나-, 계속 변동되기 때문에 보험료가 나중에 많이 오르기 때문에 그런 이제 단점이 있는 거고, 비갱신형은 처음에 가입할 때 보험료는 좀 비싸지만 나중에 보험료 변동이 없기 때문에 일단 한번 납기가 끝나면은 팔십 세까지 안정적으로 어, 보장 혜택을 받기 때문에 그런 장점이 있는 반면에 처음에 좀 비싸죠. 그래서 요 각각 갱신형, 비갱신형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뭐 적절히 활용을 하는 예, 방법도 있으니까 요것도 좀 체크를 하시라. 세 번째로 본인이 혹시 이미 질병이나 사고에 노출돼서 새로운 보험 가입하실 때 좀, 어, 제약이 있다든지 그런 것들이 있으신 분들은 특히 보험 리모델링 신중을 기해라 라고 예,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